중세 느낌 오지는 술집을 옴. 안주는 오직 불타는 소시지만 가능하다 함. 한국인인 걸 알아봐 주심.
Thank you.
맥주 맛이 미쳤음. 소시지 양에 비해 빵 인심이 과한 느낌. 다 구워진 것 같아서 꺼내고 불을 끄려고 했는데 캣니스 에버딘이 돼. 배부르게 먹고 걷다 보니 재밌어 보이는 핫플 등장. 금요일 밤이라 그런지 클럽들도 엄청 김. 10분 기다리고 들어갔는데 내 스타일은 아닌 듯. 정말 정말 아닌 듯. 이런 곳에서 부채춤이라니 케이팝이 대세이긴 한가 봄. Hi에서 니하오에서 칭챙총이 됨. 태어나서 본 가장 많은 인원의 pub crawl. 드디어 완네스 펍을 찾아냄. 음악도 완전 내깔임. 직원도 완네스. DJ분이 술도 말아준 multitasker이신가 보다. 새로운 친구 만나서 술도 얻어먹음. 리스본 찍먹 잘하고 이제 집감 안녕.